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 앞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에 은혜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또 알아가고 삶 가운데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의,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땅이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어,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주께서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들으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백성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역대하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역대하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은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봉헌하고 나서 그 앞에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의 후반부 내용입니다. 어, 여러 가지 많은 내용들을 솔로몬은 계속해서 기도하는데요. 이 기도를 해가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한다는 것은 어, 저번 설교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어, 나의 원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원을 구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내용과 기도하는 것들이 분명 나의 이로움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합당한가에 대한 내용을 항상 점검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가 나의 원함 혹은 나의 어떠한 욕심, 욕구를 나타내는 기도가 되어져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로움을 나타내는, 그래서 이 기도를 함으로써 하나님이 높아지는가 내가 높아지는가를 늘 점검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고 난 다음에 기도를 드린 이 후반부의 내용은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당하게 되는 다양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 우리 국가를 하나님 붙들어 주십시오. 이 국가를 붙드셔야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영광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국가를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기도하는 내용들입니다. 어, 국가가 당하는 많은 일들이 있죠. 뭐 전쟁도 있을 거고 어떤 재난 상황, 전시 상황, 혹은 국가에 있는 많은 사회, 정치, 경제, 문화의 영역들을 끊임없이 놓고 기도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바라시는 성경적 기준에서의 국가는 어떻게 세워지고 어떠한 의미로서 어, 기도해야 하는가, 기도를 할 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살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에는 가뭄과 회개에 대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즉 국가가 어떤 재난을 맞이했을 때, 재난 사태에 있었을 때죠. 이스라엘이 죄로 인해서 하늘이 닫히게 되자 비가 내리지 않는다고 이야기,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백성이 성전을 향하여 회개하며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기를 기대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주 국가적으로 재난, 지금 우리나라에도 어, 이번 여름에 강릉 쪽에 그렇게 비가 안 와서 힘들었었죠. 오히려 또 어, 저기 전라도나 또 이런 쪽은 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또 물난리가 또 있었었죠. 그러니까 국가에 하나님께서 그 지역에 비를 주시는데 그 비가 한쪽은 안 오고 또 한쪽은 많이 오고, 때로는 어, 국가의 또 비상사태로서 산불도 많이 나고 이런 일들, 어, 국가적으로 재난을 겪었을 때 오늘 성경은 그 영역을 바로 국민들, 그 땅에 살아가는 국민들의 죄 때문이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는 우리의 삶을 메마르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를 가로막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진심으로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은혜의 길을 열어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국가에 일어나는 이런 재난들을 통해서 우리는 느끼고 생각해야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현재 이 부분을 왜 우리에게, 우리나라에게 허락하셨는가? 여러분, 이 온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이 땅을 경작해 가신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에덴 동산 이 땅을 창조하시고 나서 아담과 하와에게 그 땅을 맡기셨다는 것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다시요. 하나님은 이 땅의 창조주고 이 땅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그 땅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우리 사람에게 이 땅을 경작하라고 맡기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땅을 경작하라고 맡기셨다는 것은 이 땅의 일단 일차적 주인은 하나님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한번 경작해봐, 내가 너에게 은혜를 줄게라고 맡겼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맡겨진 땅, 이 땅을 가꾸어 가고 경작하는 데 있어서 우리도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의 최선과 우리의 노력으로 이 땅이 아름답게 경작돼 줄 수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땅에 씨를 뿌리고 땅에 씨를 뿌리고 땅을 갈고 하는 이런 작업들은 우리 사람이 어, 농기구로, 우리의 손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하면 되는 것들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늘에서 단비가 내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 단비를 통하여 분명히 그 씨앗에게 많은 것들, 어, 하나님의 은혜를 부으셔서 씨앗이 심겨지고 줄기, 가지, 열매를 맺게 하시는데, 이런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뭐 풀어놨다가 땡겨놨다가 부었다가 다시 땡겼다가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철저한 하나님의 은혜. 그러니까 하늘이 열려 은혜의 단비가 내리는 건 우리가 할 수가 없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뭐 기우제를 드린다, 우리가 뭐 어 저기 우리가 섬기는 신이 화가 났다, 진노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성경은 정확하게 말합니다. 인간의 죄로 인한, 인간의 죄로 인해, 즉 여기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로 인하여 그 땅을 경작할 수가 없게 된 상태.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속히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막에서 비 한 방울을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의 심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절박할 것입니다. 사막에서 비 한 방울, 사막에서 웅덩이, 우물, 이것은 거의 생명과도 같은 것이죠. 죄로 메마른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는 영혼의 비를 부르는 기도의 울부짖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점검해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메마름은 무엇입니까? 단순한 어떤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태도가 문제일 수 있다는 거예요. 죄를 인정하고 돌이킬 때 하나님은 회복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야기합니다. 국가가 어떤 자연재해나 재난을 겪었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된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 이것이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다, 이 능력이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바로 이어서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전쟁, 그 전쟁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고 구원케 하시는가에 대한 그 기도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이 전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의 싸움을 지켜주시고 그것에 대한 간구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구절은 성전이 단순히 종교적인 장소가 아니라 민족의 생사와 직결되어지는 아주 중심이 되는 장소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삶 속에서 삶의 전쟁터 속에 살아가죠. 우리는 때로는 국가와 국가 간의 전쟁 속에서도 살아갑니다. 지금은 포가 떨어지고 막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런 전쟁, 이런 전쟁도 막 급발진 속에 일어나는 어떤 내전들, 소수민족들의 전쟁도 있지만 여러분, 지금은 굉장히 위험한 시대입니다. 내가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건지 혹은 내가 지금 전쟁을 당하고 있는 건지 저쪽이 나를 공격한 건지 공격을 안 한 건지 아주 애매모호한, 어, 지금 국가의 전쟁은 하이브리드 전쟁이라고 볼 수가 있죠. 끊임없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삶의 전쟁도 있지만 보이게 보이지 않는 이런 전쟁들도 계속해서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그때 무엇을 해야 될까요? 성경을 통해서 올바른 쪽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무엇이 옳은가, 무엇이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고 있는가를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기준을 세워서 하나님 앞에서 세우고 싸워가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그 순간에 뭘로 싸울까요? 무릎으로 싸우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릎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역사 순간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군대를 통해서 강한 무기를 통해 어, 싸우고 전쟁했습니다. 근데 유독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을 보면 참 신기합니다. 많은 지도자들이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즉 기도를 하고 그것의, 그것의 결론을 통하여 싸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무엇으로 싸웠죠? 기도로 싸웠습니다. 여러분 참 놀랍지 않습니까? 기도랑 아말렉 지역에서 이 아말렉 백성과의 기도 전쟁 중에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기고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지는 거예요. 그 모습을 옆에서 보던 아론과 훌이 모세의 손이 떨어지지 않도록 그 손을 양옆에서 붙들고 있었던 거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기드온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는 어땠습니까? 여러분, 기드온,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이 삼백 명의 용사를 불렀습니다. 즉 우리의, 우리가 직면한 이런 싸움들은 생각해보면 어떤 무기를 갖고 하는 싸움과 전쟁보다 생각보다는 영적 전쟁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무기를 갖고 하는 싸움은 그냥 보여지는 싸움이에요. 근데 보여지지 않는 싸움이 있습니다. 지금 세계 정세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의 구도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국가 혹은 하나님의 물, 국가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에 반대되는 국가의 정책. 여러분, 어느 정책을 따라가고 어느 정책의 국가와 손을 잡아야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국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국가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들의 정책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늘 유심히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어떻게 싸워가야 하는가, 말씀을 기준으로 어떻게 분별해야 하는가. 가정의 문제, 경제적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정치, 사회, 문화 이런 모든 문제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어떻게 구별하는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결국 이 모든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무릎 꿇는 자의 기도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는 자의 한 사람의 기도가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도 훨씬 강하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기도하여 이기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은 이번에는 포로된 자들, 즉 적국의 포로로 끌려간 경우 어떻게 해야 어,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 기도하는 내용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에는 이스라엘이 죄로 인해 포로가 되었을지라도 그들이 마음을 다하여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회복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징계하실지라도 완전히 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참된 회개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의 문을 열어준다는 사실을 하나님 앞에 요구하고 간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성경 전체의 흐름과 맥락에 이어지는 내용들입니다. 아무리 아무리 엄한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자의 회개를 받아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신약성경에서도 탕자의 비유에서도 둘째 아들이 나아가서 흥청망청 그 유산을 쓰고 돌아오지만 결국 그가 회개하는 것, 즉 돌이키는 것, 아버지께로 돌이키는 그 마음을 가졌을 때에 아버지는 그 마음을 받아주셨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결국 포로된 인생도 하나님께 돌아오면 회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는 것이죠. 이 기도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으로 삼을 수 있는 건 여러분, 빨리 회개하는 것입니다. 빨리 그 죄 습관, 죄 실패의 반복 속에서 속히 돌이키는 거예요. 즉 내가 포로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돌아, 어, 돌아가야 하는 것을 늘 어, 생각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이다. 나는 하나님께로 돌이킬 것이다. 이 마음을 가지고 움직이는 우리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고 계시고 지금도 역사해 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회개하는 자가 진짜 이기는 자, 승리하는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포로로 끌려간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아서 포로로 끌려간다. 그런 상황 속에 돌이키는 자들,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나아가는 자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에는 축복의 기도로 마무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눈과 귀를 성전에 두시고 제사장의 옷 입은 무리와 백성 모두에게 구원과 기쁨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기도, 이 내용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공통점은 하나예요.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재, 재산, 어, 재난을, 자연재해를 당하거나 혹은 이방인을, 이방인이 우리에 대하여 어, 어떤 어, 악한 일을 행하거나 혹은 우리가 포로로 잡혀가거나 어, 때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전쟁에서 올바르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거나 이럴 때에 하나님, 우리 국가가 회개하면, 하나님 앞에 돌이키면 그 기도를 들으시고 회복시켜 주십시오. 기도 내용이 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제가 그랬잖아요, 나의 원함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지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가 항상 고백하는 거 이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돌이킬 때에 내 삶 가운데 있는 이런 문제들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풀려지기를 원합니다. 이건 상당히 중요한 태도와 자세인 것입니다. 잘못을 하는데 잘못을 잘못으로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 있죠. 여러분, 상당히 미련한 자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돌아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분명하게 그 우리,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기를 간구하는 것. 하나님은 내 삶 가운데 테스트하십니다. 때로는 내가 죄를 지었을 때 나에게 엄하게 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의 표현인 거예요. 그 사랑의 표현을 느끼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회개할 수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이 솔로몬의 하나님 앞에 성전을 바치고 나서, 봉헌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하는 기도를 여러분 보십시오. 그의 원함보다는 국가를 위한 기도를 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도 엄청난 국가적 위기에 있습니다. 어떤 포가 날아다닌 거나 그러진 않지만 이미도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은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믿는 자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불성실했기 때문에, 불경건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믿는 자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이 문제들 하나하나를 해결해 주실 것을 기도합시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솔로몬의 회개, 솔로몬의 간구는 자신의 원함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뜻, 주님의 마음에 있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나의 원함보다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의 영광을 분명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